법률사무소 보정 강봉성 변호사입니다. 보통 뭐 지역주택조합이나 이제 완공이점에서 이제 아파트 분양을 하게 되는데 보통 분양 대행사가 지정됩니다. 이제 분양 대행사는 원칙적으로 이제 아파트 분양 가격을 조합에서 정해주는 대로 어느 정도 범위 내에서는 일부 할인이 되지만 그 최소한 분양 금액이 있습니다. 평당 금액을. 평당 금액을 준수하지 않으면 어, 임의로 이제 아파트 시행 대행사가 할인 분양을 한 경우에 이게 업무상 배임죄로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어, 분양 대행사는 대행사의 대표는 타인의 사무를 관리하는 자에 속합니다. 이 여기서 타인은 조합을 말합니다. 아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조합장과 업무시행사 대표가 짜고 할인 분양을 통해서 뒷돈을 챙겼다. 이렇게 되면 어, 조합장과 시행사 대표, 분양 대행사 대표가 그 할인 분양에 대한 업무상 배임의 공동정범이 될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